자, 빈몸으로. 야, 너도 빼. 뭔가 불쌍해 보이는, 자, 불쌍해 보이는 2차 갑시다. 25,000개. 레이디님의 25,000개로 과연 전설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 자, 갑니다. 10번. 뽑기 하나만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뽑기에서. 갑니다.
두 마리. 중간님이랑 비교되면 <laughs> 래프리 알지? 자, 두 마리. 두 마리. 아이씨, 왜이래. 두 마리. 뉴, 아, 일반 뉴네. 제발 가자. 두 마리. 희귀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.
어! 야! 야! 해냈다! 해냈다! <laughs> 우후!
야스! 좋았어. 미노타우루스. 자, 마음이 편해졌죠? 자, 우리에겐 합성도 있기 때문에. 자, 어디 갔어? 왜 말이 없어? 여기서 그만? 제 여자친구 보니까 가운데서 공짜로 뿌린 걸로 전설 두 마리 먹었던. 와, 축캐들도 있어요. 여기서 그만? 자, 이거 본인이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좋아서? <laughs> 자, 여기서 멈출 것이냐? 10,000개만 더 해봅시다. 6,000에메랄드 남기고, 기분 좋게 한 번 더 믹스할게요. 자! 보랏빛이 살짝 어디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왠지 위쪽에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. 세 마리. 자, 메인에 보라색 하나만 떠줘라. 메인에! 세 마리, 오케이. 자, 한 마리 더 나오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은데. 날아갈 것 같은데. 두 마리. 자, 마지막. 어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너무 이거 파란색이야 보라색이야? 이거 확실히 하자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아, 뭐야, 파랑이네. 아, 되게 애매한 색깔이었네. 아씨, 되게 애매한 색깔이다. 하나씩 가겠습니다. 자, 두 마리 희귀. 전설 하나 나와주면 딱 좋겠죠. 뽑기 확률은 워낙에 낮긴 한데. 어? 아, 아니네. 오! 그래도 new. 자, 이렇게 세 마리가 됐는데, 자, 일단은 일반 티켓이 더 있죠. 일반 티켓을 뽑고 여기서도 희귀가 나오니까 마저 가자고? 아, 에메랄드 좀 갖고 있어야지. 저 6000엠에 없으면 또 과금해야 되잖아. 오케이. 오, 그렇지, 좋아. 공짜 티켓에서 희귀 두 마리. 어? 희귀다. 그렇지, 세 마리. 좋았어. 뭐야, 공짜 티켓 잘 나와. 희귀 세 마리면 전설 한번 도전이에요. 완전 중요한 겁니다. 끝났고요. 임무가 한번
수행 가능한 임무를 임무 성공을 다음 임무도 배급해드리겠습니다.
두 번 더 할 수 있는데, 두 번 더? 네, 가볼게요. 자, 나와주라. 뽑기에서 하나 나오자. 나오자! 자, 일단 메인 보라색은 없어요. 크, 두 마리. 마지막. 진하게 보라색 한번 뜨자. 진하게. 진하게! 어? 어? 아씨, 이게 더 보라색이 돼야 되는데 파란색에서 멈추네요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뭐야?
끝인가? 아, 더 나와야지. 초반에 3마리 주고 1억이야? 오케이, 4마리. 오우씨. 5마리. 야, 뭐야 이거. 5마리. 야, 5마리 처음 본 것 같은데? 5마리나 나왔어. 자, 전설은 안 나왔지만 어쨌든 간에 5마리나 나왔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중요하죠. 여기서부터 희귀가 많이 떠줘야 됩니다. 자, 최소한 3마리 이상 나와주기를. 자, 가자. 어? 야, 뭐야? 시작부터 하나. 가자. 야, 뭐야? 야, 희귀 왜 이렇게 잘 떠? 미친 거야? <laughs> 5마리가 떠버리네 여기서. 야, 일반이 3마리 뜨고 희귀가 5마리. 이게 이럴 수가 있나? 야, 씨, 대박인데? 자, 갑니다. 어? 또 처음 거 희귀예요. 야, 뭐야? 2마리. 놀래라. 자, <clears throat> 2마리. 2마리. 1마리. 여기서 놔주나? 어? 설마 하나 돌렸는데 희귀? 야, 뭐야? <laughs> 야, 희귀 진짜 잘 나온다. 하나 돌렸는데 희귀가 나온다고? 자, 이제 중요한, 이거 중요하죠. 여기서 희귀 스페셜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, 일단 한 마리 이상 나오면 두 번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, 자, 희귀 이렇게 잘 주는 건 처음 봤네요. 희귀 진짜 잘 주네. 갑니다. 자, 부탁한다. 야! new가 두 개, 이게 new가 여기서 희귀에서 new가 되게 중요해요. 왜 중요하냐면 얘네가 저기에 이제 임무에서, 네, 임무의 스페셜 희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중요합니다. 와! <laughs> 아, 처음 거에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? 근위기사 스켈레톤. 얘 스페셜 희귀죠? 두 개가 갖고 하나가, 아, 스페셜 희귀는 아니었네. 아, 이게 중복 new라서 중복이 아니니까. 자, 어쨌든 이렇게 됐고, 자, 이제 결승전이죠. 이거 먼저 한번 갑시다. 여기서 하나 딱 나와버리면 그냥 완전 소름. 지금 초기 이거를 돌릴 타이밍인 것 같아. 자, 이거 한번 가고 여기서 깔끔하게 하나 나오자. 보라색 그냥 진하게 한번 떠보자. 갑니다. 진하게, 진하게. 소름! 저 보라색. 아, 너무 파란데? <laughs> 너무 파란데? 씨. 아, 너무 파랗다.
엄마 용사 리자드 new. 자, 이제 결승전 갑니다. 자, 여기서 몇 마리가 나와줄지 떨리네요. <laughs> 논란 없는 파란색. 자, 기분 좋게 해주라 진짜. 물론 한 마리 뽑았지만 아까 멈췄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안 멈추고 더 했기 때문에 한 마리를 더 먹어야겠어요. 그죠? 자, 더 먹어야 됩니다. 가겠습니다. 자, 어? 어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잠깐만. 자, 여러분, 이거 보라색 인정이죠? 누가 봐도 보라색이죠? 저 생명 아니죠? 누가 봐도 보라색 맞죠? 맞죠? 진짜 메인에서 뜬다고? 정말로? 야! <laughs> 와, 근데 또 민호야? 아, 민호가 몇 마리를 먹는 거야? 자, 일단은 뭐 상관없어요. 중복이 아니니까. New예요, new. 아, 임미라님 제발 중복이래. 어차피 다 모아야 됩니다. 근데 new기 때문에, 중복이 아니기 때문에. 네, 좋습니다. 자, 떨리네요. 저 이제 한 마리 깠을 뿐입니다. 아직 우리에게는 한 마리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자, 열매. 아, 자, 한 마리만 더 나오자. 나오자, 나오자! 야! <laughs> 야, 이러면 이거는 모르지. 한 마리 더 나올 수도 있지. 어? 야, 씨. 야, 이러면 진짜 모르지. 내가 봤어요. 나올 때 보라색을 먼저 봤어. 자. <laughs> 친구야, 사랑. <laughs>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하나가 더 나올 수 있어. 자, 아직 몰라. 자, 아직 지금 네 번, 네 번, 다섯, 네 번 정도, 네다섯 번, 다섯 번 정도 더 깔 수 있어요. 자, 봅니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직 모릅니다. 공포 굴. 자, 아, 출렁거리는 거 너무 얄밉다. <laughs> 어쩜 저렇게 얄밉게 만들었냐? 자, 기분 좋게 까봅니다. 열매. 오케이, 나 이제 알겠다. 희귀. 색깔이 보이네. 까기 전에. 열매. 오, 맞죠? 열매죠. 보이네. 희귀. 희귀. 래플 그는, 뽀플 그는 렛게신인가? <laughs> 열매. 자, 아직 합성이 남았어요. 끝난 게 아닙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자, 여기 돌리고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요. 그죠? 한 번 더. 4개이기 때문에 자, 희망을 더 가져봅시다. 자, 친구는 이미 만족을 하지만 저는 한 장을 더 먹고 싶습니다. 돌려볼게요. 자, 메인의 보라색 나와줘라. 메인의 보라색. 메인의 보라색. 갑니다.
아, 애매한 보라색. 이거는 누가 봐도 보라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색깔이죠. 약간 색약이 있는 분은 보라색으로 보일 거고, 아닌 분은 파란색으로 보일 겁니다. 자, 애매해요. 살짝 애매해요. 약간 파란색이 많이 섞였습니다. 네, 역시. 자, 이제 세 번의 기회가 있어요. 갑니다. 어! 야! 아, 근데! 아, 중복! 자, 중복이 안 나오는 건 힘들죠, 사실상. 야, 그래도 또 나왔다. 어차피 언젠가 씁니다, 저거 초월석을. 아, 이게 영혼석을. 조금 아쉽다. 키메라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. 키메라까지 나왔으면 진짜 완전 그냥 대박인 건데 아쉽네요. 아직 두 번 더 있어요. 자, 아직 두 번 더 있습니다. 보라색을 제가 봤어요. 자, 오, new. 자, 마지막 희귀. 오, new. 자, 이러면 한 번 남았죠. 야, 4개 까서 하나 또 나오네. 민호가 나와버리네. 자, 여기서 <laughs> 나오면 진짜 드라마다 진짜. 자, 가봅니다. 보라색. 자, 없죠. 네, 이건 없습니다. 열매. 자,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. 뽑기는 네, 4마리를 뽑았는데 <clears throat> 아쉽게도 요놈이 설산지 누구였어? 요놈이. 네, 요놈이 중복으로 나왔네요. 네, 그래도 25,000, 우리 3만 다이아 정도 썼죠. 3만 다이아 써서 4장 나왔으니까 네, 완전 상타치.